식물이 뭘까요? 혹시 그런, 그런 의문을 가져본 적 있나요? 식, 식물을 보면서 식물이 도대체 뭘까? 아, 거의 그런 질문 안 해봤을 거예요. 자, 이거, 이거 질문이 되는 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동물은, 동물은 대부분 보면 이제 이동하고 이렇게 사람 같으면 흑인이나 백인이나 뭐 거의 비슷하잖아요, 형태가. 근데 그런 잣대로 놓고 보면 식물은 되게 황당한 거예요. 풀하고 저 버드나무하고 풀하고 저, 예, 뭐 자작나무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세요. 선인장하고 또 소나무하고 비교해 보세요. 소나무하고 선인장의 차이점이 동물의 박쥐하고 고래 차이 정도, 그 이상일 거예요, 아마. 느낌이. 예. 그래서, 그래서 조금 생각해 봤어요. 조금 생각해 봤더니 뭐냐면, 식물은, 자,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팩트를 이야기할게요. 예. 식물은, 지금 우리가 그, 식물이라는 개념은 동물이라는 개념보다 사실은 더 옆으로 퍼져 있어요. 퍼져 있어 갖고, 어, 식물을 잘 몰라요. 근데 식물을, 그래서 이게 박자세가 가장 자랑하는 top-down식 방법으로 공부하면 딱 간단해져요. 식물이 뭐냐고 물을 때 다 큰 식물을 보면 하늘과 땅 차이요. 예. 너무 차이 나서 이거 뭐 종잡을 수 없어요. 예. 근데 식물의 가장 유니크한 점은 뭐냐면, 자, 한번 따라서요. 녹색 식물. 예, 동물 앞에는 그런 형용사를 안 붙이는데 왜 식물에는 녹색 식물이하고 녹색이라는 말을 붙일까요? 자, 이 단어에 식물의 본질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자, 한번 따라서요. 녹색 식물. 그럼 뭐 동물은 뭐 황색 동물 해야 되겠네? 그렇지 않잖아요. 동물은 그냥 동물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그러면 이런 용법이 언어에서 정착이 됐느냐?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예, 식물의 본질에는 따라서 녹색. 이게 단순한 형용사가 아니고 식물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럼 식물에서 녹색인 부위가 어디에 있어요? 잎이잖아요. 내가 몇 년도 강의했는데 잎인데. 자, 잎이 있고 뿌리가 있는데 우리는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식물의 본질은 뿌리가 아니요. 잎이요. 자, 따라서 잎밖에 없다. 예, only 잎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은. 자, 뿌리가 본질이라면, 여러분들 조금만 상식 넓히면, 저 배추 같은 거, 저 뭐, 상추 같은 거 수경재배 하잖아요. 수경재배는 뿌리가 땅에 안 박잖아. 혹시 보셨어요? 수경재배? 지금 아파트에도, 아, 지금 중국에서 큰 프로젝트 하려더라고요. 아예 그러니까 거의 뭐 수십 층 빌딩을 지어갖고, 그 빌딩 전체가, 그, 그래, 논이에요, 밭이요. 그 무슨 그 흙을 쓰는 게 아니에요. 자, 따라서 흙 없어도 된다. 예.
황당하잖아요. 뿌리가 그냥 쭉 노출해갖고 자라는 식물 본 적 있죠? 예. 자, 여러분들 뿌리가 노출돼가 자라는 식물을 이렇게 보면 뿌리도 녹색 띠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잎이 없는, 잎이 없는, 잎이 드문 나무를 관찰하면 기둥만 있는 나무들이 있어요. 물론 잎이 좀 있기는 한데 대부분 기둥만 되어 있는 나무는 특징이 뭐냐면 기둥이 무슨 색깔? 녹색이에요. 저 이게 중요한 개념이요. 그러니까 요거 몇 가지만 조금 여러분들 관찰해봐도 식물의 본질은 예, 녹색이라는 거예요.